여러분, 충격 실화입니다. 전기도 의료도 없는 페루 오지 마을에 73세 한국 할머니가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실화를 가져왔습니다. 안데스 산맥 깊숙한 곳, 해가 지면 완전한 어둠에 잠기는 페루의 산타 루시아 마을. 그곳에 나타난 73세 한국 할머니 한 분이 40년 만에 돌아와 마을 전체를 뒤바꿔 놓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현지 정부조차 포기한 오지 마을에서 일어난 믿을 수 없는 기적. 단 한 사람의 결단이 수백 명의 운명을 바꾼 감동 실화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페루 현지인들도 한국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을 해냈나요? 라며 경악했다는 후문. 그토록 불가능하다 여겨졌던 전기 공급 프로젝트가 어떻게 실현됐는지 그 모든 과정을 지금 확인하세요. 영상이 시작되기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런 감동적인 한국인의 해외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오늘도 평소처럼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며 TV를 보고 있었죠. 그때 뉴스에서 페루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안데스 산맥 깊숙한 곳에 있는 산타 루시아 마을의 정전 소식이었어요. 산타 루시아라고요? 순간 제 손에서 찻잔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40년 전 제가 젊은 간호사로 봉사활동을 했던 그 마을이 맞나 싶었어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죠. 저희 마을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해가 지면 모든 것이 멈춥니다. 인터뷰하는 남자를 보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디에고였습니다. 제가 어릴 적 심한 폐렴을 치료해줬던 그 아이가 이제는 마을의 교사이자 대표가 되어 있었어요. 어머님, 뭐 그렇게 보세요? 딸 민지의 목소리에 정신이 돌아왔지만 제 마음은 이미 40년 전으로 가 있었어요. 산타 루시아의 붉은 흙길, 맨발로 뛰어다니던 아이들, 그리고 병상에 누워 제 손을 꼭 잡고 다시 올 거예요? 라고 물었던 어린 디에고의 눈빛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아니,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저는 서재로 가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어요. 페이지를 넘기자 산타 루시아에서 찍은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디에고와 함께 찍은 사진 한 장이 있었어요. 뒷면에는 꼭 다시 와주세요. 우리 마을에 빛을 가져다 주세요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창밖 서울의 밝은 불빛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겐 너무나 당연한 이 빛이 산타 루시아에는 여전히 꿈 같은 이야기라니요. 내가 지킨다고 약속했는데. 다음 날 아침 가족들에게 페루로 떠나겠다고 말했을 때 모두 놀라며 반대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했습니다. 할머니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저는 남은 적금을 모두 해약했어요. 가족들의 걱정 어린 눈빛을 뒤로하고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딸 민지는 마지막까지 저를 말렸죠. 어머니, 이제 그만 쉬셔야지. 73세에 무슨 해외 봉사예요? 하지만 제 마음은 확고했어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40년 전 처음 페루로 떠났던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때는 젊은 간호사로서 세상을 바꾸겠다는 꿈에 부풀어 있었죠. 이제는 주름진 손으로 마지막 봉사를 하러 가는 길이에요. 이번이 마지막이야. 리마 공항에 도착해 산타 루시아로 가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산길을 달리며 창밖으로 펼쳐지는 안데스 산맥의 풍경은 40년 전과 다름없이 웅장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과연 디에고가 저를 기억할까요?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고 있었어요. 디에고의 집을 찾아가는 동안 마을 사람들이 저를 신기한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산타 루시아는 여전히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촛불과 등유램프만이 어둠을 밝히고 있었어요. 디에고의 집 앞에 서서 떨리는 마음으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리고 촛불빛에 비친 그의 얼굴을 보았어요. 처음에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제가 이름을 말하자마자 디에고의 눈이 커졌습니다. 선생님, 이선옥 선생님 맞으신가요? 저는 오래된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어요. 디에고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40년 전 치료해준 간호사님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덕분에 제가 살아있고 지금의 제가 있는 거예요. 그날 밤 우리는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어요. 디에고는 마을의 교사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었고 동시에 마을을 대표해 지역 정부와 소통하는 역할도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의 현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선생님, 우리 마을은 여전히 전기가 없어요. 해가 지면 모든 것이 멈춥니다. 아이들은 공부를 못하고 의료소는 약도 제대로 보관하지 못해요. 백신도 냉장고가 없어 멀리서 가져와야 하죠. 그날 밤 촛불 아래서 마을의 어려움을 듣는 동안 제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분명 해결책이 있을 거예요. 무언가 도울 방법이 있을 겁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디에고의 집에서 하룻밤을 머물고 마을을 둘러보기로 했어요.
해가 뜨자 마을 사람들이 부지런히 움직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들의 일상은 해가 떠 있는 시간에 맞춰 돌아갔습니다. 선생님, 우리 마을 학교를 보여드릴게요. 디에고를 따라 마을 중앙에 있는 작은 학교로 향했어요. 교실 안에는 낡은 책상과 의자, 그리고 칠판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아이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여기는 이선옥 선생님이에요. 오래전에 우리 마을에 도움을 주셨던 분이시죠. 아이들은 반갑게 인사했어요. 저는 그들의 순수한 눈빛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디에고는 학교의 어려움을 설명했어요. 해가 지면 공부를 할 수 없어요. 등유램프로는 책을 읽기가 어렵고 눈도 아프죠. 컴퓨터는 꿈도 꿀 수 없고요. 다음으로 우리는 마을 의료소로 향했습니다. 의료소라고 해봐야 작은 방 두 개가 전부였어요. 약장에는 기본적인 약품만 몇 개 있었고 백신은 보관할 수 없어 1년에 몇 번 의료팀이 올 때만 접종한다고 했죠. 냉장고가 없으니 백신을 보관할 수 없어요. 전기가 들어오면 의료 환경이 크게 달라질 텐데. 그날 저녁 마을 사람들이 모여 저를 환영하는 작은 식사 자리가 마련됐어요. 해가 지자 마을은 어둠에 잠겼고 사람들은 등유램프와 촛불을 켰습니다. 아이들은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했죠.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마을에 정말 필요한 것은 전기였습니다. 전기만 있다면 아이들의 교육과 마을의 의료 환경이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어떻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나이든 간호사인 저에게는 너무 벅찬 과제였습니다. 식사 후 어둠 속에서 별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문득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오래전 제 병동에서 일했던 제자 최 부장이었어요. 그는 지금 한국전력에서 퇴직한 기술자로 알고 있었죠. 혹시 최 부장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용기를 내어 오래된 연락처로 국제전화를 걸었습니다. 과연 그가 전화를 받을까요? 그리고 이 먼 마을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불안한 마음으로 전화벨이 울리기를 기다렸어요. 여보세요? 누구신지? 통화 연결음이 몇 번 울리고 나서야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최 부장의 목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제가 이선옥 수간호사라고 말하자마자 그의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선생님, 정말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고 계셨어요? 저는 지금 페루 산타 루시아에 있다는 사실과 마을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놀랍게도 최 부장은 귀를 쫑긋 세우며 제 이야기에 집중했어요. 실은 말이에요. 저도 퇴직하고 해외 봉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위기에서 벗어난 적이 많았잖아요. 이번엔 제가 선생님을 도울 차례네요. 그의 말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최 부장은 곧바로 태양광 발전 전문가인 김대리, 전기공사 전문가 박 과장까지 함께 페루에 올 수 있다고 했어요. 모두 한국전력 출신 퇴직자들이었죠. 3명이면 충분할 거예요. 선생님이 계신 곳으로 일주일 안에 갈게요. 통화를 마치고 디에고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 때 그의 눈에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 역력했어요. 정말입니까? 한국에서 전기 전문가들이 우리 마을에 온다고요? 일주일 후 리마 공항에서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각자 큰 배낭을 메고 있었고 최 부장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했어요. 선생님, 걱정 마세요. 우리가 이 마을에 빛을 선물할게요. 산타 루시아로 향하는 길은 순탄치 않았어요. 험한 산길을 오르며 최 부장은 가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그가 심장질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하지만 그는 웃으며 괜찮다고 했죠. 이 정도쯤이야. 선생님이 가신다는데 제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마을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은 즉시 마을 지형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을 근처의 작은 계곡과 햇빛이 잘 드는 언덕을 꼼꼼히 조사했어요. 여기 좋은 조건이 있네요. 태양광과 소규모 수력 발전을 결합하면 마을 전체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이 되자 최 부장은 촛불 아래서 마을 사람들에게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사람들의 눈빛이 밝아졌어요. 이것은 단순한 전기공사가 아니라 마을의 미래를 바꿀 프로젝트였습니다. 모두가 함께 해야 해요. 우리는 기술을 가져왔지만 이 프로젝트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날 밤 희망의 씨앗이 산타 루시아 마을에 뿌려졌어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됐어요. 하지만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고산지대의 공기는 예상보다 훨씬 얇았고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은 고산병 증상을 보였어요. 두통과 구역질에 시달리면서도 그들은 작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선생님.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어요. 최 부장의 말과 달리 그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저는 옛 간호사의 경험을 살려 그들을 돌봤습니다. 마을에서 구할 수 있는 약초를 모아 차를 끓여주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했어요. 천천히 해요. 우리에겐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수력 발전을 위한 수로 작업은 쉽지 않았어요.
마을 근처 작은 계곡에 물길을 내는 작업은 중장비 없이 사람의 힘으로 해야 했습니다. 디에고는 마을의 젊은이들을 모았어요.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 이건 우리 마을의 미래를 위한 일이에요. 처음에는 몇 명뿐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작업에 동참했습니다. 아이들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열심히 도왔어요. 돌을 나르고 물을 길어오고 식사를 준비했죠. 어느 날 최 부장이 갑자기 쓰러졌어요. 심장발작이었습니다. 저는 간호사로서 응급처치를 했지만 제대로 된 의료장비 없이는 한계가 있었어요. 다행히 마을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근 도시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었죠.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제가 없는 동안 공사를 멈추지 마세요. 최 부장은 병원으로 가면서도 프로젝트를 걱정했어요. 그의 동료들은 더욱 열심히 일했고 마을 사람들도 함께 했습니다. 저는 매일 공사 현장을 살피며 진행 상황을 확인했어요. 한 주가 지나고 최 부장이 돌아왔을 때 모두 놀랐습니다. 그는 여전히 쇠약해 보였지만 눈빛만은 강인했어요. 이 정도로 포기할 수는 없죠. 누군가 시작해야 변화가 오는 거니까요. 그의 모습에 마을 사람들은 감동했습니다. 디에고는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았고 작업은 빠르게 진행됐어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기초 공사가 끝나고 수로 작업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필요한 자재 중 일부가 부족했고 가장 가까운 도시에서 운반해 와야 했습니다. 도로가 없는 산길, 어떻게 무거운 장비를 옮길 수 있을까요? 디에고가 해결책을 내놓았어요. 우리에겐 당나귀와 리어카가 있습니다. 함께 가져옵시다. 디에고의 제안으로 마을의 청년들과 함께 당나귀와 리어카를 이용해 자재를 옮기기 시작했어요. 험한 산길을 오르내리며 하나씩 필요한 장비를 가져왔습니다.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하지만 이곳 사람들의 의지는 정말 대단합니다. 자재가 모두 도착하자 본격적인 설치 작업이 시작됐어요. 최 부장은 마을 사람들에게 공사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단순히 전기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직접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중요했어요. 이건 태양광 패널이에요. 햇빛을 받아 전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건 인버터죠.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예요. 마을 사람들은 처음 듣는 용어에 어리둥절했지만 곧 열심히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마을의 젊은이들은 빠르게 기술을 습득했어요. 디에고는 매일 밤 촛불 아래서 기술 용어와 원리를 공부했습니다.
계곡에는 작은 수력발전 시설도 설치됐어요. 최 부장의 아이디어로 태양광과 수력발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었습니다. 낮에는 태양광으로, 밤이나 비 오는 날에는 수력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이었죠. 이렇게 하면 날씨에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요. 작업이 한창일 때 마을 아이들이 모여들어 구경했어요. 그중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우리 마을도 서울처럼 밝아질 수 있나요? 최 부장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어요. 여긴 서울이 아니지만 우리도 서울처럼 만들 수 있어요. 어쩌면 더 좋을 수도 있죠. 그 말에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이것은 단순한 전기공사가 아니라 꿈과 희망을 심는 일이었습니다. 작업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됐어요. 마을 사람들의 적극적인 참여 덕분이었죠. 여성들은 작업자들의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들은 작은 부품을 나르며 도왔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어 마을의 미래를 위해 일했어요. 마침내 모든 설치가 끝나고 테스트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최 부장은 긴장된 표정으로 마지막 연결 작업을 했어요. 성공할까요? 모두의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이제 스위치만 올리면 돼요. 모두 준비됐나요? 디에고와 마을 사람들이 모여 그 순간을 지켜봤어요. 저는 40년 전 이 마을을 떠나며 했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다시 올게. 그때는 더 나은 마을이 되어 있을 거야. 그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어요. 하나, 둘, 셋. 최 부장이 스위치를 올리는 순간 마을 전체가 환하게 밝아졌어요. 설치한 전구들이 일제히 켜지면서 산타 루시아 마을은 처음으로 전기의 빛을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의 환호성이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불이 켜졌다. 정말 불이 켜졌어. 아이들은 기쁨에 겨워 뛰어다녔고 어른들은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디에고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선생님, 40년 전의 약속을 지켜주셨네요. 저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려 말을 잇지 못했어요. 최 부장은 마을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기뻐했지만 여전히 기술자다운 꼼꼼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직 안정화 작업이 필요해요. 내일부터 각 가정에 배선 작업을 시작하죠. 다음 날부터 마을의 풍경이 달라졌어요. 각 가정마다 전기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학교와 의료소는 가장 먼저 전기 설비를 갖추게 됐습니다. 학교에는 컴퓨터 2대를 설치했고 의료소에는 작은 냉장고도 들어왔어요. 이제 백신도 보관할 수 있어요.
아이들의 건강을 더 잘 지킬 수 있게 됐네요. 저는 의료소에서 냉장고 안에 약품을 정리하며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죠. 디에고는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컴퓨터 수업을 시작했어요. 처음 보는 기계에 아이들은 신기해하며 모여들었습니다. 이건 컴퓨터라고 해요. 이걸 통해 우리는 세계와 연결될 수 있어요. 마을 광장에는 작은 스피커도 설치됐어요. 저녁이 되면 음악이 흘러나오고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과거에는 해가 지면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지만 이제는 밤에도 마을이 살아 숨쉬었어요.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은 마을 청년들에게 발전시설 유지보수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디에고와 5명의 청년이 담당자로 지정됐어요. 그들은 날마다 열심히 배웠고 곧 스스로 간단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인근 마을에서도 소식을 듣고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들도 자신들의 마을에 전기를 설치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디에고는 자신감 있게 말했어요. 이건 단순한 전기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마을의 미래입니다. 여러분의 마을도 함께 변화시킬 수 있어요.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도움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니요. 디에고가 제게 다가와 속삭였어요. 선생님, 이제 산타 루시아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모두 선생님 덕분이에요. 산타 루시아의 변화는 빠르게 진행됐어요. 전기가 들어온 지 2달 만에 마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학교에서는 밤에도 수업이 진행됐고 어른들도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의료소에는 전화선도 연결되어 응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어요. 안데스 산맥 깊숙한 곳에 있는 작은 마을이 스스로 전기를 만들어냈다는 이야기가 페루 전역에 알려졌습니다. 언론사에서 취재를 왔고 대학생들도 연구 목적으로 마을을 방문했어요. 우리 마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 적은 없었어요. 디에고는 기자들 앞에서 자랑스럽게 발전소를 설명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어요. 더 이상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 지도자가 되어 있었죠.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최 부장과 그의 동료들은 이미 다른 마을로 떠났고 저 혼자만 남아 있었어요.
디에고와 마을 사람들은 작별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이런 변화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파티에서 아이들은 제게 그림을 선물했고 어른들은 직접 만든 수공예품을 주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선물은 마을 전체가 함께 만든 작은 시간 캡슐이었습니다. 이 안에는 우리 마을 사람들의 꿈이 담겨 있어요. 10년 후에 열어볼 거예요. 그때는 더 발전한 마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날, 저는 마을을 둘러보며 작별 인사를 했어요. 학교에서 아이들이 컴퓨터로 공부하는 모습, 의료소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모습, 그리고 밤에도 환하게 빛나는 마을의 모습까지 모든 것이 눈에 담고 싶은 풍경이었습니다. 디에고가 마을 입구까지 저를 배웅했어요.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우리가 지켜드릴게요. 선생님이 심어주신 희망의 씨앗은 계속 자랄 거예요. 그의 말에 제 마음도 뭉클해졌어요. 40년 전 어린 환자였던 디에고가 이제는 든든한 마을의 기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어둠을 밝힌 건 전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었어요. 서로를 위하는 마음, 변화를 원하는 의지, 그것이 진정한 빛이었죠. 버스에 오르기 전 마지막으로 마을을 바라봤습니다. 산타 루시아는 이제 희망의 마을이라 불렸어요. 한 사람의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구름 사이로 보이는 땅의 불빛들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작은 빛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빛을 나누는 것, 그것이 진정한 봉사가 아닐까요? 이제 제 나이 73세, 마지막이라 생각했던 봉사가 새로운 시작이 됐어요. 산타 루시아의 이야기는 계속될 테고 저 역시 그 이야기의 일부로 남게 됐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얼마나 큰 빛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저는 몸소 경험했어요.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작은 촛불 하나로도 어둠은 물러나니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선옥 할머니와 산타 루시아 마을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작은 용기와 결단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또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과 정신이 세계 곳곳에서 어떤 희망이 되고 있는지 느끼셨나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처럼 73세 할머니의 도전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세상의 어둠은 한 사람의 작은 빛으로도 물러날 수 있다는 사실, 우리 모두의 가슴에 새겨두셨으면 합니다. 이런 감동적인 대한민국의 해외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